7번. 7번은 철학적인 내용이지. 이 철학적인 내용들은 대부분 우리가 좀 어렵게 느껴진다. 이렇게 말장난처럼 좀 보이는 것도 있거든. 보자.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conviction이라고 하는 것은 신념 또는 확신이야. 우리 교재에서는 아마 신념이라고 해놓고 여기 또 확신이라고 말을 좀 바꾼다. 같은 거야. 그리고 하나 볼 거는 conviction이라고 하는 요 부분은 이 conviction 얘는 영영사전에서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옳다고 믿는 것, 그거를 conviction이라고 해. 그러니까 얘는 주관적인 것을 나타내고 있겠지. 이 conviction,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확실하게 느껴지지. feel이라고 하는 단어 뒤에는 형용사를 써. 뭐 여기까지는 괜찮아. 뒤에. 하지만 not everything, 모든을 나타내는 것과 not이 쓰이면 모두 뭐뭐인 것은 아니다. 이런 의미로 갈 거고 we feel certain about이라고 하는 것이 앞에 있는 everything이라는 걸 꾸며주면서 이 자리는 관계대명사 that 정도가 생략돼 있다고 보면 돼. 우리가 확실하다라고 느껴. 뭐에 대해서? 뒤에 어떤 것에 대해서. 그게 everything이 되겠지. 그래서 about 써야 된다 이거. 이거 빼면 안 돼. 우리가 확실하다라고 느끼는 것에 확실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들이 확신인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확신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주관적으로 우리가 옳다고 그게 맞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아닌 것도 있대. 그러니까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야. 뒤에 좀 설명할 거야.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다라고 느끼는 것은 우리는 그건 다 확신이라고 알고 있겠지만 그게 확신이 아닐 수도 있어. I don't need conviction. 나는 확신이 필요 없어. 신념도 필요 없어. 뭐에 대해서? 어떤 것에 대해서. 그게 뭔데? 내가 절대적으로 또는 논리적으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 어떤 것에 대해서는 그것이 어떤 것이라도 그것에 대해서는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 없어. 신념이라는 건 필요 없다는 얘기야. 아직까지도 좀 애매하지? 자, 뒤로 좀 더 가본다. 갔다가 다시 돌아올 거야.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단언했어. 아주 명료하게 말했어. 어떤 내용을? 뒤의 내용을 뭐 발표하다, 공표하다, 단언하다 이런 것들 명확하게 얘기한 건 그 사람이 확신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어떤 내용을? He thinks, 그가 생각하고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 그런데 이것은 대중적으로, 즉 일반적으로, 하지만 뭔가 좀 잘못되게 이해가 되고 있는 거야. 뭐로서? 어떤 추론으로서, 즉 요런 추론. 나는 생각해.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라고 하는 거. 이런 말 많이 들어봤지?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렇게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건 자, 여기 이 앞에 나와 있는 괄호친 거 이제 좀 빼고, 그래서 데카르트가 자신이 확신한다라고 뭔가 확언했을 때, 그 단언했을 때, 확실하게 얘기했을 때, 그가 생각하고 존재한다라는 말을 했을 때는 그 사람이 의미한 건 접속사 that 생략돼 있고, 그는 couldn't actively doubt, 적극적으로 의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했던 거야. 어떤 내용을? 역시 접속사 that 다 목적격이라서 다 뺐어 지금. He was thinking at that moment. 그 순간에 자신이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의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했다라는 거야. 지금까지 무슨 말인지 몰라도 괜찮다. 한순간에 모든 게 다 해결될 거야. 괜찮아. 그대로 따라와 그냥. 왜냐하면 의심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니까. 자, 이제 거꾸로 갈게. 이 사람이 그는 생각하고 존재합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대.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이 어떤 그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이 그 순간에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심할 수 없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의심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뭔가 의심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생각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겠지. 의심한다는 얘기는 야, 그 사람이 착한 사람인지 의심이 돼. 결국 그 사람은 착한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잖아. 그런 의도에서 본다면 그런 그 맥락에서 그 사람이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는 이건 당연하다는 거지. 자기 자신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고, 왜 이렇게 의심을 하지 못하냐면 아니, 의심을 한다는 것 자체가 원래 생각이니까 이렇게 되면은 앞뒤 말이 안 맞는 거야 이건. 그런 의미를 전달한 것밖에 없대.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자, 요 정도에서 요 뒤로 좀 더 가볼게. 이제 문법적인 것들을 지금 설명 좀 많이 안 했어. 하지만 it would be odd. 이상할 거야. 뭐라고 얘기하면 이것이 데카르트의 확신이라고 얘기해버리면 이건 이상해져. 데카르트가 자신이 생각하고 그리고 존재한다라고 확신한다라는 이 내용을 확신한다라고 공표를 했는데, 그런데 이것을 뒤에 나와 있는 이러한 것의 의도를 지금 실제 의미는 이거야. 실제 의미는 이건데, 그런데 이거를 확신이라고 말해버리면 그럼 이거는 말이 안 맞는 거거든 라고 해서 but을 써준 거다. 이게 therefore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러므로라고 하는 것이 계속 마음에 와닿을 것 같아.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 말을 했잖아. 그런데 이 말을 한 의도는 이거야. 그러니까 확신이라고 말하면 이상한 거야. 우리말은 좀 될 것 같지. 근데 이게 연결고리가 이런 우리말에서는 therefore가 훨씬 더 맞을 것 같은데 왜 but을 썼냐. 지문들이 이런 게 꽤 많거든. 그러니까 영어식 사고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선생님도 그 방법은 좀 많이 어렵긴 하겠지만 데카르트는 자신이 생각하고 존재한다라고 확신한다라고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확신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런데 이 확신한 것은 그냥 단순히 자신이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의심할 수 없다는 얘기야. 그런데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 말을 데카르트의 하지만 이것을 데카르트의 확신이라고 말해버린다면 이거는 이상하게 될 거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내가 이제 약간 조금 말을 좀 바꿨지. 이거를 말해버리면 이상해지는 거야 라고 했는데 여기는 가주어 진주어는 맞아. 근데 내용의 연결고리는 약간 가정의 의미로 해주면 연결고리가 조금 맞물리는 것 같아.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전체 내용을 미리 얘기하고 갈게. 여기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신념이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사실이라고 하는 것은 다르다는 거야. 신념은 conviction이야. 사실은 팩트야. 논리적으로 얘는 반박할 수 없는 거야. 얘는 반박할 수 없는 절대적인 사실인 거야. 하지만 conviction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중간중간에 쓸게. 주관적인 생각인 거고 여기에 대한 반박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 사람이 내가 생각해 그리고 존재해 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당연한 거지. 그러니까 데카르트가 생각을 하고 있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히 존재하는 거잖아. 이건 논리적으로 이게 여기에 대해서 내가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여기 어떤 신념을 가질 필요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자신이 생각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당연히 존재하는 거야. 이건 논리적으로 따졌을 때 절대적인 사실인 거야. 그런데 사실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 의미로 이제 신념이라는 걸 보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러한 것들을 그냥 conviction, 확신, 신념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이건 아니라는 거지. 아직은 좀 애매하면 좀 더 가볼게. 사실 흥미로운 점은 이 확신에 대해서 흥미로운 점은 뭐냐면 그 확신이라고 하는 것이 종종 형성된다는 거야. 어떤 것에 직면했을 때? 반대 확신에 직면했을 때, 그러니까 반대되는 어떤 신념에 직면했을 때.
뒤에 unlike 여기 보면 좀 날 거다. Logical certainties라고 하는 논리적인 확실함. 뭐와 같은 거냐면 2 더하기 2는 4야. 이거는 절대적인 사실이지. 논리적으로 아주 확실한 거지. 이거라던가 아니면 철학적인 확실함. 뭐와 같은 데카르트의 어떤 신념과 같은 뭐에 대해서, 뭐에 있어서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데카르트가 믿고 있는 것과 같이 철학적으로 아주 확실한 내용, 논리적으로 뭔가 반박할 수 없는 내용, 또는 2 더하기 2가 4라고 하는 절대적인 어떤 진리와 같은 이런 거와 같은 것이 있는데 이건 사실인 거야. 이거랑은 다르게 우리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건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확신에 반대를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야. 그러면 2 더하기 2가 4라고 하는 것에 우리는 5라고 반대할 수 있어? 없지. 앞에 나와 있는 거에서 생각을 하게 되면 존재하는 거야 라고 하는 요 내용, 즉 생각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박할 수는 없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은 이건 논리적으로 따졌을 때 절대적인 내용이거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건 당연히 존재하는 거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반박할 수가 없어. 하지만 신념이라고 하는 것, 아까 얘기했던 conviction, 이건 주관적인 생각이잖아. 그러니까 이 신념이라고 하는 주관적인 생각, 이 주관적인 생각은 뒤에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어? 내 생각은 다른데? 라고 반박을 하고 반대할 수 있다는 거지. 다시 이쪽으로 오면 그래서 확신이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참 재미있는 걸 보게 되면 사람들마다 자신만의 확신, 신념을 가지고 있겠지? 그런데 이 신념이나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신념과 확신과는 반대되는 입장에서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A라고 하는 것을 보고 자, 이거 하는 좋은 거다. 야, 이거 굉장히 좋은 거네 라고 해서 good이라고 했어. 그런데 이 얘기를 들은 내가 이러한 주관적인 생각, conviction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이 얘기를 들은 다른 사람이 봤더니 어? 아닌데? 나는 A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 반대되는 확신, 자신의 생각과 반대되는 어떤 확신과 신념에 직면했을 때 다른 사람의 신념이나 확신이 만들어진다라는 거는 참 재밌는 일인 것 같아 라고 얘기한 거야. 이 내용이. 자, 우리는 알고 있어. 어떤 내용을? 우리의 신념 또는 확신이라고 하는 것이 의심을 받을 수도 있고 도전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어. 비록 우리 자신이 상상할 수는 없겠지만, 생각할 수는 없겠지만, 뭐라고? 우리의 신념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는 없겠지만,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념에 대해서는 확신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있는 거니까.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의심하고 도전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전체적으로 다시 이제 훑어줄게. 여기는 conviction하고 팩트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차이, 어떤 그 비교를 본다라고 본 거야. 야, 신념 가지고 있어? 어, 그럼 확신하다라고 하는 느낌이 들겠네. 야, 그런데 우리가 뭔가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들 있잖아. 이게 전부 다 conviction이라고 볼 수는 없어. 왜냐하면 내가 절대적이고 논리적으로 야, 이거는 확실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에 대해서는 이거는 내가 어떤 신념이나 확신을 가질 필요가 없거든. 신념으로 보자, 신념을. 왜냐면 이건 절대적인 거니까 내가 어떤 주관적인 감정을 가질 필요 없어. 주관적인 생각 필요 없어. 논리적으로 이건 당연한 거야. 그래서 데카르트가 언급한 말을 한번 보자고. 데카르트는 자신이 생각하고 그리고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우리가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라고 이해가 되는 이러한 말이야. 근데 이때 이 사람이 얘기한 거는 뭐냐면 이 사람이 적극적으로 뒤에 자신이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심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 이거를 전달해 주려고 했던 거야. 왜냐하면 의심을 해버리면 생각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럼 이게 앞뒤 말이 안 맞는 거잖아. 그러니까 앞에 나와 있었던 데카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이러한 말을 이 자신이 생각한다, 그리고 자신이 존재한다라고 확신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 있는데 이 부분은 그냥 의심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야. 하지만 이 말 자체를 데카르트의 확신이라고 말해버리면 이거는 이상해질 수 있다고. 참, 그리고 실제로 보면 이 conviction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주관적인 생각에 대해서 참 재밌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그건 뭐냐면 반대되는 확신에 직면했을 때, 반대되는 누군가의 어떤 신념에 직면했을 때 또 다른 신념들이 만들어지겠다라고 하는 거지. 이게 참 재밌는 모습이야. 그래서 2 더하기 2가 4야? 아니면 데카르트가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철학적인 생각, 이거는 명확한 거고 얘도 명확한 거야. 논리적으로 따지면 반박할 수 없는 아주 확실한 거야. 이런 것과는 다르게 뒤에 나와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확신이라고 하는 신념에 반대할 수도 있다는 거지. 얘네는 반박할 수 없지만 이건 반대할 수 있어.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잖아. 확신이라는 것과 신념이라는 것, 이거는 의심을 받을 수 있고 도전을 받을 수 있다고. 아니, 물론 우리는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확신이라고 하는 신념이라는 것이 잘못됐다고 생각은 못 하겠지. 자, 요 정도까지. 이렇게 보면 된다. 자, 문법적으로 아까 체크 못한 것들.
자, about은 꼭 써야 된다라고 했었지. Everything이라는 거는 단수 취급. 그래서 동사에 is를 썼고 그 다음에 be certain이라는 것을 쓰는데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를 쓰고 뒤에 올 수 있는 단어의 구조가 사실은 세 개야. 전치사 쓰고 명사를 쓰거나 아니면은 일반적인 that절을 쓰거나 아니면 여기에 to동사 원형을 쓸 수 있거든. 그러니까 명사 쓸 때는 그냥 전치사 써. 문장 나오면 that 쓰고 동사 쓸 때는 to 쓴다. 이렇게 하나의 표현처럼 봐주면 된다. 그리고 앞에 나와 있었던 이 내용, 이 내용이 이해가 되는 부분이지. 지금 괄호친 거는 지금 부연 설명이니까 understand 타동사, 목적 없으면 수동으로 돼야겠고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 정도로 봐도 되겠고 조건으로 봐도 괜찮다. 이렇게 말한다면 이거는 좀 이상한 거야 라고 하는 걸로 봐도 돼. 뒤에 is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about convictions라고 하는 것을 묶어주면 thing이 주어 단수 동사 is로 연결됐던 거고 그리고 의미, 의미, 의미. 요것도 마찬가지야. We aware 형용사, 비동사, 형용사, that절, 비동사, 형용사, that절. 그래서 문장에 나오면 that을 쓰는 게 큰 무리 없다 정도로 봐주면 될 것 같아. 당연히 접속사로 쓰여서 뒤가 완전한 문장이고. 자, 다른 것들은 크게 없지. 7번에 나와 있는 것 conviction이라고 하는 것과 fact라고 하는 부분 두 가지에 대한 어떤 차이를 보여준 거고 신념이라고 하는 conviction, 요 신념은 확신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데 신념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주관적인 생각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좀 한다면.